안방비치.
안방비치.
저희는 지금 그랩을 타고 어디 가고 있죠?
안방비치.
안방비치. 안방비치 가고 있어요. 오, 파도.
문이 있어. 파도문.
문이 있어. 파도 문이 있어. 여기 이렇게 베트남 전통 이렇게 집들이 보네.
가업들.
집들이 보이네.
응, 여기서부터 이제 가게가 시작되고 있어.
휴게실 같은 걸 거야, 아마. 응.
조금씩.
지금 이렇게 타고 가고 있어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짜라란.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로.
<laughs> 셔츠 멋있어요. 잘 어울립니다.
감사합니다. 목걸이도 샀어요.
목걸이도 샀지.
네.
응. 선글라스를 놓고 와서 슬픈 라이프님 눈을 뜰 수가 없어.
놓고 왔어요. 나한테 앞에 안 보여. 앞에 안 보여.
아침에는 엄청 흐렸는데
너무 맑은데 지금?
지금 엄청 맑아요. 하늘이 완전 구름 다 걷혔어. 여기 날씨가 그래서 소나기가 많이 오나 봐. 와, 이제 바다예요, 바다.
튜브 가지고 괜히 막 들어가. 지금 밀물이라 다 들어왔나 보다.
우와. 와우. 멋진데?
이쪽으로 내려와 볼까? 사진 좀 찍어보자 그래도. 자, 우리는 안방비치 맨 오른쪽에 있는 마지막 식당에 들어가기로 하였습니다. 사람이 꽤 있어요. 우와, 여기 좋은 것 같아.
Thank you. 자, 다시 한번. 가리비, 아니 가리비가 아닌데 이거 뭐죠?
치킨?
치킨 and 가리비. 가리비가 안 보여. 야채 묻혔어. 오, 요거는 seafood 쌀국수라고 있거든요.
예.
국물 엄청 많이 줬어.
매콤해 보이네.
그래서 우리는 바다 앞에서 요렇게 먹을 거예요.
먹을 거예요.
안녕. 안녕.